최진행 선배님이랑 타이밍 딱 맞는데?
아, 마지막에 포크볼인데 물렸어.
포크볼이야?
선배 누가 제일 위협적이야?
아, 그냥 그럼.
야, 이거 우리가 너무 먹혀 있는데.
네. 조금만 좀 점수를 내면 좋겠는데.
그러니까요. 오늘 진짜 이겨야 되는데.
장타가 안 나오네, 장타가. 영 대 영으로 진행되고 있는 선수 영입 삼 차전 건국대와의 경기입니다. 높은 공 스윙 삼진. 스트라이크 세 타자 연속 삼진. 이제 사 회 초 건국대학교의 공격이 진행되겠습니다. 윤길현 선발 투수가 이제 네 번째 이닝을 던지게 되는데요.
그렇습니다. 대단한 호투를 지금 펼치고 있고 어, 지금 건국대 이범주 감독이 윤길현 선수 피칭을 보고 감탄 중이라고 지금 연락이 왔어요.
음. 오, 그래요? 네.
아, 선수 보강을 너무 하셨네. 피처가 너무 좋아. 투수가 너무 좋은데? 피처 교체 안 하나? 너무 잘 던져.
그러니까 그동안 세 게임을 치르면서 브레이커스 선발 중에 어, 사 이닝 이상을 던졌던 투수가 없었거든요.
그렇죠.
자, 길현이 가자! 화이팅! 야, 이래만 막아주면 야, 점수 내줄게.
길현이가 오늘 큰 역할 해준다.
네. 밸런스가 완전 좋아졌어.
어.
잘 막아야 돼, 여기 중심 타자, 여기 중심 타자.
지금은 윤길현 선수 힘을 아끼면 안 됩니다.
타석은 정민준 삼 번 타자.
주장 가자, 주장! 가자, 가자, 정민준! 에이스 타자! 에이스 이름값 하자.
정민준 삼 번 타자부터 윤길현이 네 번째 이닝 승부를 하고 있습니다. 노스윙으로 인정이 됩니다. 일루심.
이제 속기 쉬운 공인데요. 지금 대단한 또 인내력을 보여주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천천히 해. 빠른 것만 봐.
직구 타임에 맞춘다 지금.
우선 섞어줘, 섞어줘.
김민규 심판이 스윙을 인정하지 않으면서 원볼이고요. 아. 이 구를 쳤는데 내야 플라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루수가 잡겠다는 신호.
어, 최진행 선수.
그래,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최진행 선수가 브레이커스에 와서 내야수 일루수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선수 영입 이 차전 때 수비 엠브이피였어요. 예.
사 번 타자 유동수.
이 학년이지만 파워트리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타이 경기 때는 작은 실수나 큰 타구 조심해야 되고요.
가자, 동수 형!
원볼이고요.
지금 건국대 벤치에서는 윤길현 선수의 파워가 약간 떨어졌다는 얘기를 할 거예요.
다 됐어, 다 됐어. 이제 다 됐다고. 어.
안 맞으려면 안 돼. 차라리 치라는 게 나아, 그지?
예.
치라는 게 낫지. 맞춰주는 게 낫지.
숨 좀 쉬자.
그때는 좀 체력적으로 제가 좀 힘들었어요. 어떻게 해야지, 어떻게 해야지 이런 부분들이 머릿속에 들어왔는데 김우성 선수가 그 사인을 자신 있게 내주더라고요. 그래서 포수를 믿고 미트만 보고 던졌습니다.
크게 얹히면서 카운트는 원볼 원 스트라이크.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좋았어.
첫 타석을 일단 한 바퀴 돌기 전까지는 어떤 공을 잘 치고 어떤 공에 좀 약점이 보이는지에 대해서 많이 봤고요. 한 바퀴 돌았을 때는 약점을 위주로 제가 피칭을 할 수 있게 도와줬던 것 같아요.
어, 변화구로 카운트 잘 잡네 그래도.
변화구의 완성도가 다르긴 하다.
어, 좋아, 진짜 좋아.
저러니까 일 군에도 살아남지.
야, 낮게 가자, 낮게. 플라이다.
아, 좋아.
삼 루 쪽으로 벗어나는 땅볼이 되면서 원투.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안 맞은 거보다 맞힌 게 나아. 밸런스가 안 좋은 선수인데.
좋다, 우성이. 집 잘하고 있어.
맞췄는데 평범한 뜬 공 다시 한번. 이번에도 최진행이 잡겠다는 신호.
예, 지금 조용호 오지 마라. 나 최진행이다라는 거 표정 보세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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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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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진짜 안 오네요. 완전 내 공이었는데. 형 이렇게 가죠. 어, 완전 이렇게 갔어.
영호 형 자제해.
내 공이었다고.
의형이 너무 앞서. 싸우지 말고. 야, 스톱, 스톱!
그리고 타석은 오 번 타자 김다운.
김다운, 김다운. 가자, 가자.
다시 한번 뒤로 떴고요. 김우성 포수가 뛰어갑니다. 백넷. 그러나 그 뒤를 넘기는 파울이 됐고요.
바람 아니었으면 잡았는데.
야, 바람 맞바람인데?
지금 바람이 좀 굉장히 강해졌어요. 어. 바람이 참 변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종범 감독의 별명이 바람이잖아요.
그렇죠.
네.
가봐, 가봐. 깔끔하게, 깔끔하게.
그래, 가자.
스윙 허치면서 스트라이크 투.
아, 길현이 좋다. 완투할 수 있겠다.
길현이 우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 오늘.
볼 좋다, 볼 좋아.
스윙 삼진. 스윙 삼진. 다섯 개째 탈삼진. 현역 때 모습을 보는 듯한 느낌이에요.
그렇죠. 예, 이 이닝 연속 삼자 범퇴.
네.
이렇게 환호할 만합니다.
그럼요.
오늘은 여기까지. 너무 수고했어. 너무 더 던지면 이제 또 여기.
나이스, 나이스. 길현이 여기까지.
예.
완벽해, 완벽해. 예. Nice, nice.
나이스 피치.
아, 나이스, 나이스. 오, 오.
그동안 제가 조금 피칭에서 안 좋은 모습을 계속 보여서 옛날에 좋았을 때 영상도 찾아보고 열심히 준비는 했는데 어, 제가 훈련을 할 때 감독님께서 피칭을 할 때 그런 밸런스적인 부분들을 많이 말씀을 해주셨어요.
길현이는 그러니까 과도하게 막 힘을 쓰려고 할 때 항상 옆구로 와. 그냥 바란스로 던져, 툭툭. 세게 던질라 하지 말고. 나이스 볼. 아, 이제 먹으면 안 돼. 그냥 바란스로 던질라고 해야지. 천천히, 천천히. 바란스. 길현이 좋다, 지금. 안 도망가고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밸런스 좋다.
감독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부분들을 좀 생각하고 피칭을 하다 보니까
스윙 삼진!
좋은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
좋아, 좋아, 좋아. 아, 윤길현 선수 대단한 호투고요.
음, 맞아요.
예, 잘 던지고 아이싱 할 때 정말 시원하죠.
<laughs> 그 맛을 어떻게 표현하시겠어요?
음, 저는 이제 예, 투수의 사실 그건 특권입니다.
아이싱하고 있을 때. 음.
예, 특히나 선발 투수의 특권.
야, 우리 야수 미팅 한번 하자. 야, 야수 빨리 와봐.
아, 좋을 때 나와, 좋을 때.
빨리.
야, 전체 모이자. 전체 투수가 모이자, 모이자.
빨리 와. 두 경기 연속으로 투- 투수를 잘해주잖아. 야수 지금 뭐, 어? 상대 볼 좋은데 우리 힘내서 출루하자, 출루. 어, 출루해서 좀 쌓아가지고 한 방에 점수 딱 낼 수 있게. 오케이? 네. 예, 가보자.
자, 이제 경기는 사 회 말로 이어지겠고요. 권현민 선수가 계속해서 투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삼 회까지 일 점도 안 난 적이 사실 오늘 경기 처음입니다.
음. 어허.
그만큼 건국대 권현민 선수의 투구가 공격적입니다.
네. 일단은 뭐 야구 경기가 한 투수에게 밀리게 되면 조금 흐름을 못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렇죠. 예.
약간 브레이커스가 오늘 그런 느낌이에요.